피라미드는 무엇을 위해 만들었을까? 기원전 4500년, 나침반도 크레인도 없는 시대. 그런데 이집트인은 어떻게 지금도 재현이 어려운 완벽한 피라미드를 세웠을까? 이 정확도는 현대 기술과 비교해도 놀라울 정도다. 첫 번째, 정렬의 미스터리. 피라미드는 동서남북과 오차 0.067도로 일치한다. 별을 관측했다는 설명이 있지만 당시 기술로는 거의 불가능한 수준의 정밀도다. 두 번째, 석재의 미스터리. 총 250만 개, 270톤짜리 거대한 블록들. 그중 일부는 800km 떨어진 아스완에서 가져온 돌이다. 운반도 어렵지만 이를 정확히 맞춰 쌓은 방식은 지금도 논쟁이다. 세 번째, 내부 구조의 미스터리. 왕의 방, 완화 공간, 복잡한 통로. 기원전 시대에 누가 이 구조 계산을 했고 어떻게 붕괴 없이 설계했을까? 네 번째, 별과의 정렬. 왕의 방 통로는 시리우스 오리온의 벨트 북극성과 정확히 일치한다. 별의 위치를 예측한 능력은 당시 문명을 뛰어넘는다. 다섯 번째, 조명의 미스터리. 통로에서는 정전기가 확인되고 벽에는 불을 사용한 그을음이 없다. 일부에서는 이집트인이 다른 형태의 조명 기술을 쓴 건 아니냐고 의문을 제기한다. 과학계는 피라미드가 수천 명의 숙련된 장인, 정밀한 측량, 그리고 세대에 걸친 기술 축적의 결과라고 설명한다. 하지만 모든 의문이 해결된 건 아니다. 왜 그들은 방향을 이토록 정확히 맞추려 했는가? 왜 별과 연결된 통로가 필요했는가? 그리고 이 설계도는 어디에서 비롯됐는가? 피라미드는 단순한 무덤이 아니다. 오늘까지도 풀리지 않는 인류 문명의 가장 큰 미스터리다.